여러분, 2017 멜론 뮤직 어워드 카카오 핫스타상은요. 오! 하나, 둘, 셋! 워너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이름 워너원. 쟁쟁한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높은 득표율로 올해 카카오 핫스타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워너원의 승리이자 워너블의 승리네요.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둘, 셋. 오라, 둘, 오라! 네, 저희 그 카카오 핫스타라는 이런 과분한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워너블 저희 팬분들이 또 있었기에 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핫스타라는 아주 뜨거운 상, 아주 더 열정적으로 더 활동하라는 그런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